Imagine there's no heaven. It's easy if you try.
바로 CMC가 발전할 수 있고 CMC 노사관계가 안정적으로 돌아서는 것은 우리 해고자가 복직되고 병원으로 들어가는 일이 바로 217일 이후에 11년 만에 갖는 그러한 평화적인 노사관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난 11년간 대화를 통해 원만한 합의를 이루려고 했지만 그렇지 못했기에 이제는 투쟁을 하려고 합니다. 거기에 제가 대표 지부장으로서 더 무한한 책임감을 느끼며 3개 지병원 지부장들과 조합원들과 함께 투쟁 승리를 위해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올해 2013년 11년째 해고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 해고자들 반드시 현장으로 돌려보내겠습니다. 그 투쟁에 가열차고 스마트하고 그리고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각오로 열심히 투쟁합시다.
투쟁본부로 전환이 되는 것은 우리들의 삶과 그리고 우리들의 정당한 권리, 그리고 해고자들이 11년 동안 복직이 되지 못하는 것을 복직을 시키기 위한 투쟁입니다. 그 길에 저희 3개 지부 지부장이 한 몸이 되고 하나가 돼서 한 뜻이 돼서 이런 모든 것들을 꼭 이뤄내겠습니다.
이제 11년이 지난 2013년 지금 그 당시 파업으로 해고된 우리 5명의 해고 노동자들은 조합원의 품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더불어 이 외에도 부천성모, 영남대 의료원, 그리고 익산병원, 그리고 가장 최근에 폐업으로 해고된 우리 진주의료원의 조합원들도 이제 병원으로 돌아가서 일터로 돌아가서 이제 인간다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저희 2013년도 해고자 없는 병원 만들기 위해서 저희 보건의료노조 산별의 힘 다시 한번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No need for greed or hunger. A brotherhood of man. Oh, imagine all the people sharing all the world. And you may say I'm a dreamer, but I'm not the only one. I hope someday you'll join us, and the world will be as one.